검찰이 태양광 발전 사업 비리와 관련해 여덟 명을 재판에 넘겼습니다. 이 가운데는 정읍시의회 전직 의장도 껴있는데요. 이 전직 의장, 시공업자에게 뇌물 수천만 원을 받고 편의를 봐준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서윤덕 기자입니다.
정읍의 한 태양광 발전소 단지입니다. 검찰이 일부 조성 과정에서 비리 혐의를 잡고 여덟 명을 재판에 넘겼습니다. 이 가운데 정읍시의회 전직 의장도 포함돼 있습니다. 이들은 태양광 발전소 공사비를 부풀린 뒤 가짜 계약서 등을 금융기관에 내 백이십일억 원을 부당하게 대출받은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검찰은 자기 부담금을 내지 않으려고 벌인 일로 보고 있습니다.
공사금액의 이십 퍼센트를 자기가 부담을 하게 됩니다. 근데 이런 자기 부담금을 부담하지 않으려고 공사대금을 부풀려서.
검찰은 이들이 사실상 공사비 전액을 대출받았다고 밝혔습니다. 구속된 전직 의장과 태양광 발전소 시공업체 대표는 뇌물 팔천여만 원을 주고받은 혐의도 받고 있습니다. 전직 의장은 시의원으로 있을 때 정읍시 도시계획위원을 맡았었습니다.
저희가 의회 추천을 받아서 위촉을 했고요. 위촉 기간은 이십 년도 칠월 이십일부터 이십일 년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예.
검찰은 전직 의장이 회의에서 그 개발 허가가 필요하다고 강하게 주장하거나 사무실로 공무원을 불러 도와주라며 압력을 넣었다고 밝혔습니다. 검찰은 한전이 천 킬로와트 이하 태양광 발전소에서 생산한 전기를 의무적으로 사들이다 보니 지자체 허가만 받으면 수익을 낼 수 있는 구조를 악용한 범행으로 보고 있습니다. KBS News 서윤덕입니다.